마곡중2 교과서 6과 본문 2 분석 시작할게. Two different paintings. 두 개의 다른 그림들. Matisse and Chagall both deal with the same subject in their paintings, but they are different. 마티셰와 샤갈 둘 다 deal with 하면 뭐뭇을 다루다 라는 뜻이야. 뭐를 다뤘대? 같은 주제를 다뤘대. 그들의 그림들에서. 그러나 그것들은 다르대. 자, 이번에 그것들은 뭐다? 사람이 아니라 그 그림들을 얘기를 하는 거지. First, in Matisse's painting, you can see Icarus flying, but in Chagall's painting, the boy is falling. 첫째로 마티셰의 그림에서 너는 볼 수 있어. 자, see가 다시 한번 5형식으로 나와서 이카루스가 날고 있는 걸 볼 수 있어. 그러나 샤갈의 그림에서는 그 소년은 누가 되는 거야? 이카루스가 되겠지. 뭐 하고 있대? 떨어지고 있대. 그러니까 다른 게 뭐야? 마티셰의 그림에서는 어떻게 했다? 날았는데, 아이고, 색깔이 똑같네. 날았는데 샤갈의 그림에서는 추락하고 있대. 그러니까 긍정적인 부분을 보고 있냐, 부정적인 부분을 보고 있냐가 다르지. This difference comes from the different ideas that the two painters had. 이 차이는 어디에서부터 온대? 다른 생각에서 온대. 근데 그 생각이 뭔지 봤더니 that부터 끝까지가 꾸며주고 있지. 그래서 두 painter가, 화가들이 갖고 있던 그 다른 생각에서부터 온대. 그래서 지금 that 뒤에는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왔잖아. 그럼 이때 that의 쓰임은 뭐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다라는 거 봐야겠지. Matisse thought that Icarus was brave and adventurous. 마티셰는 생각했는데 이카루스가 용감하고 모험심이 강하다고 생각했대. 자, 이번에도 that이 나오는데 이번엔 that이 뭐야? thought의 목적어로 지금 문장이 왔어. 그것도 완전한 문장이 왔어요. 이 형식으로. 그럼 완전한 문장이 왔을 땐 뭐다? 관계대명사는 뒤에 뭐가 온다 그랬어? 불완전한 문장이 오고 접속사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지. 그러니까 이때의 that은 접속사로 쓰였다라는 거. 그래서 너희가 봐둬야 될 건 이 앞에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과 뒤에 있는 that 접속사 that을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고. In contrast, Chagall thought that Icarus was foolish. In contrast, 반면에 대조적으로 샤갈은 생각했대. 자, 이번에도 that은 thought의 목적어로 문장이 온 접속사지.
이카루스가 뭐라고? 어리석다고. 자, 그래서 다시 보면 어떻게 생각했어? 마티셰는 brave and adventurous. 용감하고 모험심이 많다고 플러스적인 부분을 말을 했다면 in contrast가 오면서 이제 또 뭐다? 샤갈은 멍청하다고 생각했대. 마이너스의 부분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지. 그래서 그림이 다르게 표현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자, 이상 본문 2 분석 마칠게.